지닥이라는 거래소가 작은 거래소죠. 분명히 작은 거래소이지만 바이낸스에 다시 한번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거래소에서 분명히 이 내용들은 갑질이라고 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갑질에 대한 내용이 안 나온다, DAXA가 앞으로 이런 권한을 갖지 못하게 된다고 하면 위믹스가 다시 한번 상장이 되었을 때 주가가 급반등할 여지가 충분히 있다. 반갑습니다. 경제방송 출신의 수익을 드리는 전문가 백화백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위메이드인데요. 위메이드는 지금 위믹스가 거래 정지가 되면서 상폐 이슈로 주가가 완전히 박살이 났죠. 위메이드가 오늘은 8% 정도 반등을 하기는 했는데 최근 흐름을 보면 너무 많이 떨어져서 개인 투자자분들 근심이 많은 영역입니다. 그런데 이 위메이드가 위믹스가 다시 한번 거래가 재개된다고 하면 주가가 급등할 수도 있는 것이 사실이죠. 이 위믹스가 지금 거래되고 있는 거래소가 있다고 하는데 한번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보시면 위믹스, 위메이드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 설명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상장 폐지가 되었던 위믹스가 국내에서 아직 거래가 가능하다라는 내용인데요. 위메이드는 지닥에 상장을 했다. 자세한 내용 한번 살펴보면요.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으로 이 DAXA가 말한 4대 거래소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에서는 상장 폐지가 된 것이 맞고요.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지닥에 상장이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지닥이라는 거래소 자체가 워낙 작은 거래소여서 사실 거래량 자체가 크게 형성되진 않고 있는데요. 거래량을 한번 잠깐 살펴보면요. 위믹스에 대한 가격은 1590 BTC, 이건 사토시라는 표현을 써요. 이 사토시라는 단위가 있는데 362원 정도 가격이 형성되고 있고요. 주가에 대한 거래대금은 2억 정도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2억 정도의 거래대금이지만 어쨌든 뭐 미약하지만 거래가 형성이 되고 있는 것이고, 기존에 이제 업비트에 비하면 사실 엄청나게 작은 거래소이기 때문에 이 지닥이라는 거래소가 작아서 거래대금이 충분하게 형성되지 못하고 있지만 나중에 충분한 소명을 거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이 메이저 거래소들에 상장할 수 있는 여지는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이 위메이드가 130억에 대한 위믹스를 바이백한 후 소각한다라는 뉴스가 있습니다. 내년 3월 8일까지 90일 동안 진행한다는 내용이고요. 투자자와 커뮤니티 보호 차원에서 130억 원 규모의 바이백, 재구매를 한다는 내용입니다. 커뮤니티와 투자자 보호책의 일환이다. 앞으로 위믹스 발행량을 줄이는 수축 정책을 적극 추진하겠다는 방침인데요. 이 자세한 내용 받아보면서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2523-9841 위메라고 보내주시면 이 위메이드에 대한 자세한 내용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위메이드에 대한 가격을 살펴보면요. 5만원 구간에 있던 이 주가가 곤두박질 치면서 하한가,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떨어지면서 28,600원까지 저가를 만들어 주었는데 오늘 8% 정도 반등하는 모습이 있었죠. 매수세는 아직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 내용이고, 이 매수세가 나오는 원인은 위메이드가 코인만 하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게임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회사고 그래도 투자를 하면서 신뢰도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 저는 이 구간에서도 사실 상장 폐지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좀 안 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당시에 바이낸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죠. 바이낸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것은 세계 1위 거래소거든요. 이 세계 1위 거래소가 들어오면서 바이낸스가 관리를 직접 해주겠다라는 내용도 있었고 코인마켓캡이라고 하는 유통량이나 이제 공시에 대한 부분 충분히 좀 소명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있어서 그러면 법원 판결이 좀 유리하게 나와서 가처분이 인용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나왔는데 기각되자마자 주가가 완전히 박살났죠. 위믹스도 그렇고 뭐 위메이드 역시 20% 가까운 하락이 나왔는데 하한가에는 가지 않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매수세가 아직은 남아있다. 이 매수세에 대한 확인이 있었다. 지금은 가격 전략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아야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이 가격 전략에 대해서 32,600원이라는 가격이 형성되고 있는데 자세한 매매 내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2523-9841로 위매라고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가가 떨어질 때 이슈가 상폐에 대한 이슈였다고 하면, 이 국내 자산거래소 상폐에 대한 이슈였다고 하면 다시 한번 이 상장 폐지가 상장이 된다고 하면 주가가 급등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 부분에 대한 걸 생각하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 전략을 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닥이라는 거래소가 작은 거래소죠. 분명히 작은 거래소이지만 바이낸스에 다시 한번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거래소에서 분명히 이 내용들은 갑질이라고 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갑질에 대한 내용이 안 나온다. DAXA가 앞으로 이런 권한을 갖지 못하게 된다고 하면 위믹스가 다시 한번 상장이 되었을 때 주가가 급반등할 여지가 충분히 있다. 그리고 꼭 하나 알고 가야 되는 내용으로 투자를 받은 내용이 있었죠. 바로 11월 2일에 발생했던 MS, 마이크로소프트죠. 신한자산운용과 660억 원 투자 유치를 받았다. 얘네가 바보일까요? MS, 마이크로소프트나 키움, 그리고 신한이 바보라서 투자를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660억이라는 자금을 받았기 때문에 이 자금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전환사채에 대한 내용 잠깐만 체크해보고 지나가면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전환사채죠. 전환가액 50,500원 여기 명시가 되어 있고요. 이 전환 청구 기간에 대한 부분을 보면 2023년 11월 18일 1년 뒤부터 전환을 청구할 수 있다는 내용이고, 전환가액 조정에 관한 사항으로 무상분배, 무상증자, 분할, 병합, 감자, 주식배당, 현금배당 등이 아니면 전환가액 조정은 없다. 그리고 시가 하락에 따른 전환가액 조정, 리픽싱 조항이 없다라는 것이 앞으로 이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와 주지 않을까. 얘네들도 지금 5만원대에 물려있다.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와 주면 5만원 구간까지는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견해입니다. 또한 이 11월 25일 하한가가 나오고 난 이후에 최근 구간을 보면 거래량이 정말 폭증해 있죠. 이 거래량이 들어온다는 것은 세력이 아직도 이 종목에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5만원 이하 구간에 아직 저가 매수세가 남아있다. 32,600원 구간은 아직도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수익 기대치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물론 마음이 많이 아픈 일이지만 사실 저는 이 바닥 구간에서 매수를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매매 전략을 잘 짜고 간다면 위메이드에서도 충분한 수익을 거둘 수 있다. 거래 재개에 대한 이슈와 앞으로 나올 뉴스, 호재거리 한번 체크해보면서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2523-9841로 위메라고 보내주시면 이 위메이드에 대한 자세한 매매 내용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메이드가 샌드박스와도 MOU를 체결했거든요. 블록체인 다각도 협력을 하고 있다. 얘네가 상폐를 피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 많이 했어요. 그리고 상장 폐지를 맞았지만 결국에 주가를 회복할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은 충분히 있는 회사다. 다들 아시는 내용이죠. 주가가 올라갈 때는 정말 2만원대에 있던 종목이 24만원까지 약 4달 사이에 10배도 넘는 주가 상승을 이루어 본 적이 있는 기업입니다. 제가 이 고점 구간 17만원 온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까? 아니죠. 최소 5만원, 7만 5천원, 10만원 단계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는 충분히 있다. 32,600원 구간은 충분히 매수로서 메리트가 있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세한 매매 내용 받아보면서 확인해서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2523-9841 위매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위메이드에 대한 매매 맥점 체크해서 수익 챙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선물 종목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모트렉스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자율주행 관련주이고 자율주행 관련주로서 주가의 매집이 충분히 확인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올 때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 있고 약 2년에 가까운 횡보를 거치면서 주가가 단기간에 무증 이슈를 받고 25,900원까지 올랐다. 그런데 빠져나간 거래가 전혀 확인이 되지 않고요. 다시 한번 주가가 우상향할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가면서 단기적으로 눌려서 굉장히 매수로 메리트 있는 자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16,500원 구간 관심 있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정배열로 우상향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종목이 매수를 했을 때도 더 안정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모트렉스 관심 있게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트렉스에 대한 수익 전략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2523-9841로 모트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모트렉스에 대한 내용 보내드릴 거고요. 항상 여러분들께 수익을 전해드릴 수 있는 백화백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